안녕하세요. 택시야놀자입니다. 오늘은 간만에 휴무를 해갖고 잘 쉬었습니다. 그리고 요즘 방송을 하다 보니까 택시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이런 질문들이 좀 대다수 질문 중에 하나가 택시 회사를 어떻게 선택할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질문들을 좀 많이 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는 상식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서울에는 법인 택시 회사들이 참 많아요. 각자 지역별로 다양하게 영업 형태를 이루고 있는데, 법인 택시를 이제 회사를 고를 때 가장 첫 번째 고려해야 될 게 본인 거주지에서 가장 가까운 데가 유리해요. 그 이유는 집에서 내가 가까우면은 아무래도 이제 출퇴근이 용이하다 보니까 체력적으로 좀 원만해요. 일을 시작할 때도 뭐 집에 가까운데, 응? 자기 구 관내에 있으면은 아무래도 체력적인 소모가 굉장히 적습니다. 그래서 회사를 고를 때는 제일 첫 번째 내 집 주변과 가까운 회사를 골라야 된다. 그리고 이제 회사를 쭉 가봤더니 뭐 택시 뭐 한 20대나 놓고 뭐 그런 데는 없겠지만, 이왕이면은 택시 규모가 좀 큰데 회사가, 그래야 재정적으로나 여러 가지가 좀 유리해요. 그런 경우는 없겠지만 자기가 이제 열심히 일을 했는데 급여가 밀려서 나온다든지 그렇게 되면은 좀 곤란하지 않겠어요? 이왕에 일을 한 거 정확한 시기에 급여가 서로 급여 책정을 하면은 뭐 급여 날에 정확하게 급여가 들어오고 추가금을 지급하는 그 날짜도 정확하면은 아무래도 좋겠죠. 괜히 막 규모가 적은 데 가서 월급을 주네 안 주네 막 그런 경우가 발생이 되면 좀 곤란하겠죠. 그 다음에 또 체크해야 될 게 급여 체계예요. 이 택시 회사는 아주 일반 기업하고는 좀 다른 독특한 그 뭐랄까 급여의 뭐 독특한 이제 급여 체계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택시 회사들은 보통 이런 얘기 많이 들어봤잖아요. 만근이라고. 26일을 한 달 동안 26일을 근무를 하면은 그걸 만근이라고 해요. 만근. 그거를 어느 회사들은 26일을 고정적으로 이렇게 정해놓는 사납금제를 고정적으로 해놓는 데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사납금 20만 원이라고 가정을 하자. 그러면은 26일 동안에 곱하기 20만 원 하면은 뭐 520만 원, 이래갖고 월 520을 고정적으로 입금을 시켜야만 이 급여를 완벽하게 주는 회사가 있고, 또 어떤 회사들은 한 달 중에 공휴일이 끼어 있는 주들이 있잖아요. 뭐 현충일이라든가 3.1절이라든가 법정 공휴일. 그 법정 공휴일을 인정을 해주는 회사들이 있어요. 그래서 26일 중에 이번 달에는 공휴일을 제하고 24일이다. 공휴일이 두 개가 있다. 그러면 사납금을 24일치만 입금을 시키면 돼요. 그러면 나머지는 자기가 일을 해도 되고, 나머지 기간 동안에는 쉬어도 되고, 뭐 그거는 본인의 자유겠죠. 또 여기에 택시회사를 입사를 하면 그 다음 달부터 연월차라는 게 나옵니다. 연월차가 이 부분들을 반영을 해주는 회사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휴일이 24일에 연차나 월차를 하루 써서 23일로 사납금을 맞추는 그런 회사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26일을 고정적으로 하는 회사가 좋겠어요? 이런 부분들이 반영되는 회사가 좋겠어요? 연월차나 공휴일이 당연히 반영되는 회사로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공휴일, 연월차가 반영되는 그런 회사를 찾으셔야 됩니다. 또 급여 수준은 택시 회사들은 이 회사도 그렇고 열악합니다. 열악한 관계로 급여가 들쑥날쑥하지 않아요. 다 따지고 계산해 보면은 급여는 소위 대등하다. 대부분 200에서 220 사이입니다. 그런데 간혹 가다가 여기서 함정을 이렇게 파는 회사들이 있어요. 어떻게 파냐? 자, 보통 200에서 220 정도 받으려면은 일일 사납금이 1차 기준으로 23에서 20, 한 5만원 이 사이입니다. 대부분 급여가, 좀 사납금이. 일 사납금이 230에서, <clears throat> 23만원에서 25만원 정도인데, 이거를 뭘로 이렇게 현혹을 시키냐? 우리 회사는 사납금이 18만원입니다 라고 홍보를 해요. 오, 그럼 싸잖아요, 18만원이. 근데 급여는 200에서 220을 주는 게 아니라 만 140 정도 이렇게 낮춰주는 거예요. 그럼 이 갭이 있잖아요. 응? 18만원과 23만원과 갭. 그 갭만큼을 급여에서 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에 가서 말하자면은 사납금이 싼 거나 비싼 거나 대동소이해요. 근데 그거를 교묘하게 이렇게 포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급여 부분들은 대부분 비슷합니다. 큰 차이가 없어요. 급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공휴일, 연월차를 반영해주는 회사가, 이런 회사를 찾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부분들이 일을 하다 보면은 예를 들어서 사납금이 500은 너무 적다. 자, 550이다. 월 사납금이. <clears throat> 근데 나는 일을 열심히 했어.
야, 나는 일을 열심히 했어. 그래서 월 1,000만 원을 매출을 올렸다고 가정을 하자고요. 열심히 해서 월 1,000만 원의 매출을 올렸다. 그러면 사납금을 제한 급여가, 아니, 사납금을 제한 금액이 450만 원이 나오잖아요. 이 450을 어떻게 할 거냐. 이건 회사마다 다 천차만별입니다. A라는 회사는 이 450 중에 A라는 회사는 자, 너희들 고생했어. 100% 다 가져가. 그런 회사가 있고, B라는 회사는 뭔 얘기야. 우리랑 좀 나눠야지. 그래서 9대1이나 뭐 8대2나 7대3이나 심지어 6대4를 나누는 회사도 있어요. 진짜 있습니다, 이거. 그러면은 추가금에 대해서 450을 100%를 다 450을 받아야 되는데, 이 450 중에서 9대1인 경우에는 한 40만 원, 한 50만 원 돈 빠지겠죠? 그럼 400을 받아가는 거고, 8대2는 더 빠지겠죠? 뭐 7대3은 훨씬 더 빠지겠지. 그래서 이 추가금에 대한 부분들을 가급적이면은 100%짜리 회사를 찾으셔야 돼요. 근데 서울 시내에 이 추가금을 100% 지급하는 회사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거를 찾는 거는 본인이 어디에서 찾아야 되냐. 인터넷에 서울 법인택시를 쳐보세요. 그러면은 법인택시 현황이 쫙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살고 있는 구, 내가 얘기했잖아요. 첫 번째, 본인 거주지와 가까울수록 좋다고. 내 거주지와 가까이 있는 회사에다가 조건을 여쭤보세요. 그러면은 그 중에서 우리 구에는 없다. 근데 나는 100%를 해야 되겠다. 그러면은 그 옆에 구, 거기도 없으면 또 그 옆에 구. 서울시에는 25개 구가 있어요. 25개 구가. 이 구에서 나하고 가장 내가 출퇴근할 때 무리가 되지 않는 회사를 찾으셔서 그쪽에서 근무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회사마다 부가세 환급이라는 게 있어요. 이 부가세 환급을 각 회사마다 어떤 회사는 월에 뭐 15만 원에서 20만 원을 주고 6개월 후에 정산해서 나머지 금액을 주는 회사도 있고, 연 2회를 끊어서 주는 회사가 있고 그래요. 근데 이거는 뭐 큰 의미는 없습니다. 부가세 환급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보너스 개념이죠. 보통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한 150에서 180 사이 줘요.
1년에. 그러니까 두 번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어떠한 조건들이 좀 잘 맞아 떨어지는 회사를 찾으셔야 돼요. 그냥 아, 나는 그냥 택시 좀 해야 되겠다 해서 아무 회사나 가서 일을 하지 마시고, 왜 그러냐면은 노동의 시간을 내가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 노동 투자를 하는데 여기에 맞던 합당한, 응? 급여가 주어져야 되죠. 급여가 주어지는데 이왕이면은 이런 추가금도 100% 주고 부가세도 환급을 해주고, 이왕이면은 사납금도 낮으면은 더 좋겠죠. 사납금이 낮으면서 급여도 높다. 그럼 더 좋겠지. 이런 회사를 발품을 팔아서 찾으셔야 돼요. 그렇게 하고 나서 회사에 입사를 해서 또 열심히, 또 하나의 택시도 대한민국의 수만 가지 직종 중에 하나거든요. 나름대로 거기서 열심히 하시다 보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여겨집니다. 그리고 앞으로 제가 휴무 때는 이렇게 다음에는 영상을 하나씩 제작을 해서 올리려고 해요. 오늘은 법인 택시 취업 시 체크해야 되는 사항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 다음에는 택시를 하는 택시를 할 때 어떠한 개념을 좀 잡고 했으면 좋겠어요. 그 부분에 대한 영상을 좀 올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뭐 개념이라는 게 별게 아니죠. 택시라는 거는 간단하게 손님이 원해서 콜을 부르든 뭐 길에서 손을 들든 그래서 태우는 거잖아요. 근데 이왕이면은 어디에서 어떤 그 시기 시기 그 시간 시간대마다 제일 좋게 원활하게 콜을 받거나 손님을 태울 수 있는 그 개념이 좀 있으면은 초보자들이 시작하기 편해요. 그러니까 택시를 좀 오래 하시고 온 분들은 의미 없는 얘기고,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막연하거든요. 그냥 백지에서 시작하는 거니까 뭐 어떻게 알겠어. 택시만 타보기만 했지. <laughs> 태우러 가는 거는 처음이겠죠. 그래서 다음 영상에는 그 개념편을 좀 잡아주고, 그 다음에는 각 구마다, 아까도 좀 얘기했지만은 서울시에는 25개의 구가 있어요. 이게 이루어져서 서울시가 형성이 되는 건데, 각 구마다 어디 어디에 포인트들을 좀 이렇게 쪼개서 한 번에 다는 못해요. 너무 많아서. 그래서 구마다 조금 조금 쪼개서 그 포인트들을 한번 영상으로 찍어서 올리려고 합니다. 자, 모두 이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보통 저녁 6시 이후에 실방들을 많이 합니다. 거의 대부분 하는데 와서 구경하시고 궁금한 거 있으면은 문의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